김니야 만다라트 만드는 만화. 본 만화는 성동과 날조가 다소 있습니다. 뭐야, 만화야? 만화의 재미를 위해 실제 방송과 흐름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오케이. 1. 방송 중. Happy New Year! 다 신년하면 신년 계획을 세워야죠. 네? 메모장 개 짜친다고요? 깡! 다음! 아니 잠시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참 좋은 게 <laughs> 있어가지고 머쓱 빙구단 머쓱. 아니 그래서 이게 뭔데요? 이거 스도쿠 아님? 스도쿠 아님? 이게 뭐임? 아, 그 만다라트라고요. <laughs> 가운데 가장 큰 목표를 두고 이걸 이루기 위한 세부 목표 주위 8개 칸을 채우는 겁니다. 81칸. 너무 많은데. 존슨하고 리스도 했어요. 당장 하죠? <laughs> 김니야 만다라트 만드는 만화. 아니 <laughs> 그래서 목표를 뭘로 할까요? 치지직 파트너 스트리머요. 좋다 좋다. 아 잠만, 왜 목표를 크게. You know what I'm saying? You know what I'm saying? 아 오케이. 일단 제 올해 목표가 방송 키우기는 맞으니까. 그럼 일단 나무위키 등재되고 싶으니까 1만 8이랑 평청자 500. 평청자 500이 어디 개 이름이냐고. 그리고 인맥, 건강, 컨텐츠, 돈. 하, 오늘 욕 많이 나오네. 그리고 뭐 환경적 요소도 갖춰야겠지? 슥싹 슥싹 대충 그려버리기. 뭐든 일단 쑤셔 넣어버리기. 81칸을 채우기 위해선 아무거나 쑤셔 넣어야 답이다. 자, 이렇게 한번 가볼까? 지지직 파트너를 되기 위해서 9가지. 팔로워 1만, 평청자 500, 인성, 건강, 환경, 돈, 컨텐츠, 인맥. 쓱쓱쓱. 일단 팔로워 1만, 관종이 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빙구단의 청개구리야. 제가 상대방 기분을 너무 살피는 타입이에요. 쭈글쭈글쭈글. 안녕하세요. 네. 나랑 얘기하기가 싫은 거야! 그리고 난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해. 미워! 그럼 죽어. 그래 아무래도 대형 서버나 외부 컨텐츠 지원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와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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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그리고 뭐였지? 대기업 피 빨아서 팔로우 늘리기. 깡! 넌 인성에서 탈락이야 이 새끼야.
그렇게 빙구단과 만나라트를 하나하나 채워넣기 시작했다. 뭐 넣지? 방송시간 다양화? 그건 이미 다양해. 게릴라, 게릴라. 꺄! 꺄! 요 게릴라 강림이다! 꺄! 릴라씨가 누군데? 꺄! 게릴라인데! 아! 응? 아, 그리고 빙구단 분발하기! 그치만 이건 넣지 않았죠? 자, 이거 하면 할수록 세부 목표 잘못 정한 것 같은데요? 엎어! 맞아, 그래서 이렇게 바꿨어. 맞아. 인맥도 인싸력으로 바꿨고 뭔가 좀 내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걸로 다 바꿨어. 내가 텍스트로 쓰면 말투가 딱딱해 보인다서 사무적 어체 고치기? 내가 이럴까봐 사회생활 안 했다는 이 자식이. 이 새끼입니까? 말투 때문에 사회생활 안 했다는 새끼가. 이 새끼. 아, 아니, 왜 또, 왜. 아, 고정게임 하나 접어서 하시나요? 나 숙제할 자신이 없어. 그럼 롤 골드 찍긴 2048년까지 롤만 볼래? 취소. 그래, 골드 찍기는 좀 빡세. 응. 그렇게 만다라트를 빙구단과 하나하나 채워나갔고 마지막 마음가짐만 남게 된다. 근데 내가 쉴 때 일 안 하기를 못해. 근데 사실 지금도 이거는 살짝 좀 힘들어. 그럼 그건 넣죠. 그래요. 조급해지지 말기. 일을 쉬려면 조급하면 안 되니까. 할 수 있다는 마인드! 그렇지! 원형적 사고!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아, 근데 저는 또 남을 볼 땐 긍정적인데 저를 볼 때는 부정적이에요. 그럼 후회 줄이기, 미루기, 미루기, 미루니. 이 자식아, 후회를 미뤘다가 한 번에 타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또 왜 나, 아까 전에 끌려왔던 이 새끼입니까네? 자만하지 않기도. 근데 자만하지 않기도 넣긴 넣어야 돼, 진짜로. 사람이 자만해지면 안 돼. <laughs> 결국 늘어난 빙구. 아, 이제 못 채우지. 더 채울 게 없는데. 채울 게 없다는 자만하지 말기. 여기에 눈치 덜 보기 넣고 착한 아이 증후군도 버려야 되고. <laughs> 죽었는데 빙구? 죽어버린 빙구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이거 저번에 왔던 팬아트죠? 아무튼 그렇게 김니야 방송에는 무적의 방패가 생겼다.
대규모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을까? 우리 할 수 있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눈치를 덜 보기로 해요. 숙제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원형적 사고, 바쁘고 열심히 사는 나 아름답습니다. 아, 내신데 지금부터 자도 7시간 못 자는데? 우리 조급해지지 말아요. 이거 녹는 거 개귀엽네? <laughs> 아, 만다라트 괜히 했나? 우리 후회를 줄여봐요. 아. 그리고 우리는 몰랐다. 이 만다라트가 어떤 영향을 불러올지. 우와! To be continue 뭐야, 이거 재밌다. 자꾸 그런 생각을 안 쳐야 한다. 앉아라. 제발 앉아주세요. 안 쳐야 한다. 앉아라. 제발 앉아주세요. <laughs> 눈을 부릅뜨며.